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젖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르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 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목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여느 왕과는 달랐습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신중했고 누구보다 조심스럽게 과정 과정을 밟아갔습니다. 이것은 사울과 그 아들들이 죽었을 때 깊은 애도를 보낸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또한 복수의 눈이 먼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을 때 그 아브넬을 위해 슬퍼하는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다윗이 다른 왕들과 같은 왕이었다면 자신의 길을 막는 장애물이 제거되었다고 기뻐했겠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다윗의 모습이 잘 나타납니다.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이스보셋이 큰 충격에 빠집니다. 이스보셋에게 있어 아브넬은 어쨌든 든든한 배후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보셋은 충격에 빠졌고 이스라엘은 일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만큼 아브넬의 죽음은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위기를 가져온 큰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인 바아나와 레갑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행동을 합니다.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스보셋을 암살한 것입니다. 이들은 침상에 누워있는 이스보셋을 죽이고 그 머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달려갑니다. 두 사람이 이렇게 행동한 것은 다윗이 가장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윗이 분열된 나라를 통일하기 위해 가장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 이스보셋이었습니다. 이스보셋이 항복을 하거나 사라진다면 다윗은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레갑과 바아나를 만난 다윗은 두 사람이 한 일에 대해 어떤 판단을 내립니까? 일반적인 왕이었다면 두 사람의 용기를 높이 사고 그들이 한 일에 대한 보상을 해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바라는 일이 아니었고 다윗이 원하던 방식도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일된 나라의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다윗에게는 없었습니다. 다윗은 빠른 길이 아닌 바른 길을 가고 싶었습니다. 사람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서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꼼수와 요령이 아닌 정당한 방법으로 왕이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레갑과 바아나는 칭찬을 기대했고 큰 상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두 사람의 행동을 악으로 규정합니다. 두 사람이 죽인 이스보셋은 의인이라고 말하며 그들이 한 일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악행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부정한 방법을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무엇이 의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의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칭찬과 상을 주었지만 악에 대해서는 심판했습니다. 레갑과 바아나는 그들이 행한 의롭지 못한 행동, 악에 대해 심판을 받고 죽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에게 좋은 일이 무엇인지를 판단의 기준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분명 이스보셋의 죽음은 다윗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과연 이 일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당한 것인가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내리는 판단이 바른 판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어떤 일을 판단할 때 그 일이 나에게 주는 이익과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정당한지 정당한지 않은지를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 보실 때 옳은 것이었는지 그른 것이었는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준을 가질 때 우리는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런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내 생각과 내 기준, 내 기분이 아니라 공의로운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